다섯 대의 세단기로, 세단기는 종이를 자르는 기계를 말해요. 다섯 대의 종이 세단기로 일 분에 똑같은 종이를 삼십과 삼분의 이 장 파기할 수 있다고 할 때 열다섯 대의 종이 세단기로 일 분 사십오 초 동안 모두 몇 장의 종이를 파기할 수 있습니까? 단 세단기의 파기 속도는 모두 같고 종이의 크기도 모두 같습니다. 우선 다섯 대, 여기는 열다섯 대, 몇 배가 됐나요? 세 배가 됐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분에 파기할 수 있는 장수도 역시 삼십과 삼분의 이의 세 배가 돼야 합니다. 열다섯 대로 일 분 동안에 세단할 수 있는 종이 장수죠. 그런데 일 분이 아니라 일 분 사십오 초래요. 일 분 사십오 초는 일과 육십 분의 사십오 분과 같습니다. 이건 일과 사분의 삼 분이 되는 거죠. 따라서 곱하기 일과 사분의 삼을 통해서 파기할 수 있는 종이 장수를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랬더니 삼분의 구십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칠 약분하였고 약분하였습니다. 이십삼에 칠을 곱했더니 삼, 칠에 이십일, 이, 칠에 십사, 백육십일 장. 문제의 답은 백육십일 장으로 해결해 줄게요.